잘하는 친구들이 선행을 한다고요? 제 생각은 완전히 다릅니다. 선행은 수학을 잘 못하는 학생들이 하는 겁니다. 안녕하세요, 성장수학입니다. 요즘 중학교에서는 선행 교재로 학생들 자존심 대결을 하기도 하고, 우리의 수원까지는 나갔어, 혹은 수투까지는 한 사이클을 돌렸어, 뭐 이런 식으로 어머님들 간의 경쟁을 하기도 합니다. 오늘은 중학교 때 선행을 다들 왜 이렇게 많이 하는지, 그리고 어디까지 해야 하는지, 왜 해야 하는지에 대해서 좀 자세하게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영상 하나만 잘 시청하셔도 우리 아이 선행을 시켜야 하는지 말아야 하는지, 그리고 시킨다면 또 어디까지 시켜야 하는지에 대해서 한 번에 파악하실 수 있으실 거예요. 그럼 시작합니다. 일단 선행을 다들 왜 이렇게 많이 하는지에 대해서 먼저 말씀을 드려볼게요. 솔직히 예전에는 선행보다는 현행을 더 우선시했어요. 근데 사교육이 점점 늘어나고 학원들이 선행을 가지고 이제 마케팅을 하다 보니까 자연스레 선행이 당연해지는 시기가 오게 된 거거든요. 그래서 요즘에는 초등학교 3학년들이 중등 수학을 풀고 있고 5학년, 6학년인 친구들은 고등 수학을 공부하는 것을 심심치 않게 볼 수 있습니다. 제가 공부하던 시절에는 같이 공부를 하는 친구들 혹은 이제 엄마 지인 아이들 정도가 비교 대상이었다면, 요즘에는 이제 SNS도 너무 발달하고 핸드폰을 다들 하다 보니까 전국의 똑똑한 친구들이 비교 대상이 되어버렸죠. 그래서 우리 학교에서 혹은 주위에서 열심히만 하면 되는데 전국의 모든 학생들과 나 자신을 비교하게 되니까 자연스럽게 선행을 하게 되더라고요. 그렇다면 중학교 때 수학 선행은 어디까지 해야 될까요? 먼저 수원, 수투까지 선행을 하기에는 양이 너무 방대하고 중학교 수준의 응용력과 이해력으로 받아들이기에 많이 힘든 과목들입니다. 하지만 고등수학 상하 같은 경우에는 중학교 3학년 내용이 많이 이어지기도 하고 중3 현행 심화와 같은 것들이 은근 많아서 그 정도의 선행은 충분히 가능하다라는 거죠. 여기서 선행이란 3번 이상의 개념서 회독과 일반적인 유형서 반복 숙달과 완벽한 공식 암기를 뜻하는데요. 백지의 개념을 자유롭게 써내려갈 수 있어야 하고 유형서 고등수학 센 문제를 90% 이상 맞춘다면 올바른 선행학습을 하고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중학교 때 잘하는 친구들은 수업을 듣고 이제 문제를 풀어내는 거에 어려움이 전혀 없지만, 고등학교 문제는 수업을 듣고 바로 문제를 풀려고 하면 보통 기본 문제부터 막히거든요. 중학교 센 수학 C단계 정도까지 잘 풀어내도 고등학교 센 수학 B단계에 있는 문제들에서 고전하는 친구들을 제가 많이 봤어요. 확실히 난이도 차이가 있고 이 부분 때문에 고등수학은 많은 선행을 하기가 힘들어요. 수학 상 센 정도를 잘 풀어내기만 해도 모의고사에서 3등급 이상은 무조건 맞고, 입학 후에 고쟁이나 자이스토리와 같은 심화서를 통해서 1등급까지 끌어올리기도 수월해요. 그렇게 되면 고등학교 올라가자마자 보는 중간고사에서 좋은 성적을 받을 수도 있고 수시에 직접적인 영향을 줄 수 있겠죠. 자, 그렇다면 선행을 왜 해야 될까요? 방금 전에 말한 수시에 직접적인 영향을 주는 것도 이유 중에 하나입니다. 하지만 좀 더 근본적인 이유를 말씀드리자면, 공부는 수많은 반복과 시행착오를 거쳐야 원하는 실력을 얻을 수 있어요. 이해, 암기, 응용, 메타인지 이 네 가지 단계를 반복하면서 실력이라는 게 늘게 됩니다. 사람의 타고난 성격과 재능 등에 따라 얼마나 반복해야 되는지, 얼마나 많은 시행착오를 겪어야 하는지가 다릅니다.
그래서 선행을 해야 할지 말아야 할지는 사람마다 조금씩 다른데요. 명확한 기준을 내려드리자면 현행 과정을 기준으로 백지에 개념을 자신있게 90% 이상 써내려갈 수 있고 일반적인 유형사 문제를 80% 이상 맞힐 수 있는 친구들은 그냥 현행을 하는 것이 좋습니다. 하지만 그 밖의 경우는 선행을 하는 것이 오히려 좋아요. 그러니까 한마디로 말씀드리자면 오히려 잘하는 친구들이 현행, 못하는 친구들이 선행을 해야 합니다. 잘하는 친구들이 선행을 해야 되고 못하는 친구들이 현행을 해야 하는 게 맞지 않나요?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하지만 그렇지 않습니다. 못하는 학생의 경우는 시행착오를 많이 겪어야 원하는 실력을 얻을 수가 있어요. 이해, 암기, 응용하는 속도가 느리기 때문에 그 과정을 남들보다 먼저 일찍 시작해야 따라갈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오히려 얕게 많은 반복을 통해 많은 문제를 풀었던 학생들이 잘하는 학생들을 따라갈 수 있었어요. 이런 친구들은 1년 정도 차이가 나는 선행을 했습니다. 너무 완벽하게 이해하려고 하진 않았고요. 6에서 70% 정도가 되면 넘어갈 정도로만 했어요. 그리고 초등학교 자녀를 두신 어머님들이시라면 지금부터 집중해주세요. 요즘에는 많은 학생들이 영어 유치원을 다니죠. 영어 유치원을 보낸다는 것은 영어를 일찍 시작한다는 것이고, 언어적인 부분은 일찍 접하면 효과가 좋기 때문에 분명 영어 유치원을 다닌 친구들은 그렇지 않은 친구들에 비해서 영어를 되게 잘합니다. 그리고 이런 친구들 사이에 영어를 배워본 적도 없는 아이가 있다면 그 아이는 영어에 대한 흥미를 잃게 되죠. 수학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러니까 어릴 때부터 수학책도 많이 읽고 문제집을 미리 풀어본 학생이라면 수학을 잘한다는 소리를 들을 거고, 그게 자신감으로 이어져서 새로운 걸 배우는데 거부감도 없고 수학을 좋아하게 돼요. 근데 그걸 초등학교 1학년 때부터 하면 그게 동기부여가 되어서 더 잘하게 될 수밖에 없다라고 생각합니다. 아주 간단하지만 대단한 방법인 거죠. 저학년 학생일수록 더 커요. 선행이란 게 꼭 진도를 나가고 교과서를 봐야 하는 것이 아니라 수학에 관련된 영상이나 퀴즈, 책과 같은 거를 노출시켜주면서 내가 다른 친구들보다 수학을 좋아하고 수학적으로 뛰어나구나 라는 자존감을 만들어주면 그거로 충분합니다. 결국 아이가 수학을 재밌어하고 수학에 대한 자존감이 높다면 누가 시키지 않아도 수학 공부를 하고, 수학은 한 번 잡으면 성적이 유지되기 때문에 그 어떤 경우가 와도 수학을 놓지 않게 되는 거죠. 오늘은 선행을 다들 왜 이렇게 많이 하는지, 그리고 어디까지 해야 하는지, 왜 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좀 자세하게 알아보았습니다. 모든 학생들이 선행을 해야 하는 것은 아니지만 분명 누군가에게는 선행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어떤 학생인지 메타인지를 꼭 잘 하셔서 알맞은 선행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궁금한 점은 댓글로 남겨주시고 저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